목표 위치로 돌격 중.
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최선의 방어를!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요즘 고민거리는 없어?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최선의 방어! 제가 이 일을 했다면
제압 개체가 흔들리고 있어. 다들 조금만 더 힘내자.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최선의 방어를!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교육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직원들이 개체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어요. 이걸로 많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직원들이 개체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어요. 이걸로 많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 방호. 치바이에 의뢰했다면. 치바이에 의뢰했다면.
제압 개체가 흔들리고 있어. 다들 조금만 더 힘내자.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직원들이 개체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어요. 이걸로 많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 방호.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상황이 나빠졌지만 나도 최선을 다했어. 너희들은 왜 나의 노력을, 다정함을 몰라주는 거야?
위험인물 발견.
너희들은 내가 아니었으면 진작에 벌레만도 못하게 죽어버렸어!
제압할게요. 최선의 방어를! 최선의 방어를! 최선의 방어를! 대검 방호! 대검 방호!
최선의 방어를!
요즘 고민거리는 없어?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 방호. 대검 방호. 대검 방호. 대검 방호. 지바이에 의뢰했다면 최선의 방어를!
제압 개체가 흔들리고 있어. 다들 조금만 더 힘내자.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 방호. 자! 자! 하! 예! 최선의 방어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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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 길어. 저는 처형이다!
인명피해 없음, 기물피해 경로. 완벽한데요?